70대인 저, 요즘 애들보다 스마트폰 더 잘 쓴다니까요. 손주가 그러더군요. 할머니 요즘 완전 디지털 세대래요. 저만 그런 게 아닙니다. 2025년 통계 보니까 70대 이상 스마트폰 사용률이 91%예요. 10명 중 9명이 쓴다는 거죠. 더 놀라운 건 우리가 진짜 돈을 쓴다는 겁니다. 65세 이상 시니어 소비 시장이 168조 원이래요. 168조. 젊은 애들도 못 쓰는 돈을 우리가 쓰고 있어요. 저도 쿠팡에서 건강식품 사고 무신사에서 운동화 삽니다. 60대 무신사 이용자가 2년 만에 9배나 늘었대요. 아침엔 네이버 쇼핑으로 농산물 주문하고 점심엔 라이브커머스 보면서 화장품 삽니다. 50대 60대 온라인 쇼핑 증가율이 각각 119%, 142%래요. 저희 세대가 이제 MZ 따라잡은 거죠. 누가 노인네들은 디지털 몰라, 돈 안 쓴다 그랬나요? 우리도 당당한 소비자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세상과 소통하고 필요한 거 사고 즐기며 살아요. 이런 변화 많은 어르신들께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시니어들의 당당한 소비 생활을 응원해주세요.